예.
뭐 사람 이름 뭐 또 액수는 얘기 안 하더라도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나도 뭐 이런 거 어디 가서 떠드는 사람이 아니야.
예, 예.
아니 많은
아유, 알고 있습니다. <laughs> 예.
이거 갖고 내가 떠들.
아유, 예.
그런 거 없고.
그러니까 하여튼 내가 전화 한번 줄게요.
예, 예. 언제든지 말씀하시면 달려가겠습니다. 예.
빨리 마무리 짓자고.
더욱이 이 통화에서 권성동 의원은 액수는 얘기하지 않더라도 조 회장은 다 알고 있으니까 라며 조모 씨에게 금전을 요구하였습니다. 조모 씨 주장에 따르면 당시 권성동 의원이 요구한 금전은 무려 40억 원에 달했다고 합니다.
그 40억 요구했다라는 그 KH그룹
그 말을 믿어요?
아니 근데 이제 전화가 나왔고 액수도 말씀을 하셨으니까.
무슨 액수를 얘기해? 전화해야 그런 말이 있어요.
근데 이제 그 보면은
됐어요, 됐어요.
그 조모 회장이 뭐 이렇게 그 의원님 그러면 그 사실관계 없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?
됐어요. 나가세요, 나가세요.